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구약 칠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구약 칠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부어주실 수 있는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만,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느헤미야는 자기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으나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거나 체념하지 않고 오히려 그 절망의 자리에서 왕의 총애를 받는 이방 땅에서 높은 관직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어느 날 느헤미야가 고향을 다녀온 하나니와 몇 형제에게 어, 그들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떤지 물었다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당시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일 세에게 신임을 받아 술 맡은 관원으로 있었습니다. 술 관원은 왕이 마시는 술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맛보는 사람입니다. 요즘에 경호실장이나 비서실장 같은 직책으로서 독살하려는 사람으로부터 왕을 보호하고 왕과 함께 앉아 국정을 논하는 매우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당시 권력의 핵심부에 있는 실세 중의 실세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조금도 아쉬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의 입장에서 본다면 떠나온 조국의 어려움이 처해 있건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졌건 성물이 불탔던 건 그러한 것은 그의 삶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멀리 떨어진 조국이 큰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잠깐 울다 그친 것이 아니라 수일 동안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이와 같은 고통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신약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일 절 말씀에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바울의 고통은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에게는 그것이 큰 근심이 되었고 그 근심이 지나쳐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저주라는 말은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어, 이 말은 헬라어로 아네다마, 아네, 아나데마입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내리신 명령, 생명이 있는 것은 물론 그 성에 있는 모든 물건 하나까지도 남기지 말고 멸하라는 말씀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러니 저주받는다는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런데도 바울은 자기의 동족을 사랑하기에 목숨까지도 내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오늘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나는 나의 형제를 사랑하나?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일평생 동안 자기 동족으로부터 쉬지 않고 박해를 당했습니다.
평생 동안 그를 괴롭히고 해를 끼친 사람은 이방 사람이 아닌 동족이었습니다. 어찌 이런 자들을 사랑할 수 있으며 기도할 수 있으며 자기의 단 하나밖에 없는 그 생명을 바칠 만큼 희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죄는 미워했지만 그들의 영혼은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들을 핍박하고 견딜 수 없는 자리까지 고난에 빠뜨리고, 어, 빠뜨려도 자기 동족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더욱더 간청했던 겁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와 같은 자리에 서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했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자기의 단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바쳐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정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형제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노르웨이에 입센이라는 극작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환자와 상담하기 위해 피터 징크에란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병원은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병원이었는데 그곳에 수감되어 치료받고 있는 환자들을 상담하였습니다. 그런데 상담 중 특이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이거나 생각에 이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전혀 이상이 없었고 분별력도 있었고 논리 있게 이야기를 잘하는 것이었습니다. 상담 후 그는 담당 의사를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생각하기에 퇴원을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병원에 있다는 것은 오히려 인격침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대화해 보니까 그들은 논리적으로 또 분별력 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들을 여기에 가둬두셨습니까? 그러나 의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미친 겁니다. 그래서 미쳤다니 무슨 말입니까? 정신병원에 입원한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자기밖에 모른다는 겁니다.
모두 이야기를 잘합니다. 그들은 논리적으로 분별력 있게 이야기하는데 특징은 모두 자기 이야기만 한다는 겁니다. 문제는 거기에 있습니다. 왜 함께 하지 못하고 왜 함께 살기 어렵냐면 자기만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신질환자들의 특징입니다. 입센은 의사의 말을 듣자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렇구나. 여기만 정신병원이 아니라 세상이 정신병원이구나. 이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가족도 형제도 이웃도 사회생활도 심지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중심에서 자기 중심으로 이탈한 상태를 죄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 중심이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세계를 보고 이웃을 보며 함께하는 가족을 보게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을 보며 정말 고민하며 아파하고 계십니까? 느헤미야와 바울과 같이 아파하고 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눈물로 간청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주님의 은총으로 자기 중심적인 믿음에서 벗어나 하나님 마음을 품고 사랑하는, 어, 사랑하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립니다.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 예배하는 우리의 심령에 임재하여 주셔서 하늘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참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뻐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던 느헤미야와 바울을 본받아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몸이 아픈 환우들, 코로나십구로 힘든 사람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아픔과 고통을 이기게 하시고 친히 눈물을 닦이시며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살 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몸, 마음, 정신 강건하게 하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하게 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 필요한 곳에서 귀히 쓰임 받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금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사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주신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할 때 하늘의 평안으로 인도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